안녕하세요. 곤지암 OK부동산의 안소장입니다. 요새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어, 저는 이제 상담도 하고 밖에 나가서 촬영도 하고 이러는데 정말 좀 너무 더워서 힘들어요. 예, 이런 날은 그냥 사무실에서 에어컨 바람 빵빵한 데서 그냥 쉬고 싶습니다. 자, 그래도 그걸 뚫고 가서, 어, 촬영을 해왔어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공장은 백 평이 안 되는 소형 공장입니다. 뭐 입지가 좋고 대형차 진입 가능하고요. 이 층에 사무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따로 사무동 같은 거 필요 없으시고, 전기도 이십 킬로와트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시는데 뭐 특별하게 시공 안 하셔도 바로 들어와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영상 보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진입로 살짝 보실까요? 다른 곳은 진입하시는데 문제가 없지만 지금 보이시는 이곳, 이렇게 휘어지는 구간에서, 어, 대형차가 들어갈 것이냐에 대해서 궁금증이 있으실 거예요. 이 도로의 넓이는 약 오 미터 정도 되고요. 제가 확인해 보니까 뭐 일반 웬만한 그런 윙바디 차량이라든지 이십오 톤 차량은 실제로 들어가 본 적이 있다 말씀하시고요. 다만 이제 출애라 같은 경우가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나는 꼭 출애라가 들어와야 된다 이러신 분은 한번 좀 확인이 필요하다, 이걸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이 도로가 자동차 전용 도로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내려오는 곳이 나들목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전면 광고 수준은 아니지만 소소하게 광고 효과도 볼 수 있다, 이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토지의 모양을 한번 말씀드려 볼 건데요. 어, 이렇게 보이시는 이쪽, 이쪽의 끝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쪽은 이렇게 내려오고요. 그래서, 어, 요 주차선을 약간 벗어난 한 요쯤에서 이렇게 됩니다. 요게 땅의 모양이고요. 계획관리에 지어진 공장으로 이게 이제 건폐율이 삼십구 퍼센트로 지어졌어요. 그래서 마당이 넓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활용하는 곳이 요쪽, 그 다음에 요쪽, 요렇게 활용할 수 있어요. 어, 전체 면적은 백칠십삼 평이에요. 건물의 내부 모습입니다. 우측에 이렇게 렉시설이 되어 있어서 필요한 물품을 적재하셨고요. 층고가 십 점 이 미터다 보니까 보시기에도 높아 보이실 거예요. 처마 기준으로 한다고 해도 약 팔 미터 이상 되신다고 보면 되십니다.
사무실 내부 모습입니다. 기술력 있는 회사다 보니까 상도 많이 받으셨고요. 지을 때부터 사무실 용도로 지으셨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되어져 있죠. 이렇게 깔끔하게 꾸미셨어요. 지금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장식장으로 칸막이처럼 이렇게 하셨는데 어, 취향에 따라서 조금 손보셔 쓰시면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로서 부지는 백칠십삼 평이고요. 건평은 팔십사 평이에요. 이 층에 사무실 공간 완비되어 있고 전력 이십 킬로와트 들어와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전화주세요. 꼼꼼하게 듣고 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